안녕하세요. 그림공장의 후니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재미있게 시작하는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보고 그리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이번에는 캐리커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캐리커처도 그림을 재미있게 시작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나 애인을 그려볼 수도 있고, 개성있게 생긴 친구들이나 지인들을 그리면서 그림에 재미를 붙일 수 있습니다. 초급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강좌를 진행할 거고요. 이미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캐리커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커처 그릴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미지를 잡아내서 실제와 조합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인식할 때 실제 생김새보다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얼굴이 작은 줄 알았는데 자세히 뜯어보니 수염으로 가려서 작아 보였다던가, 영화에서 악역만 맡아 해오던 배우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 실제 생김새는 선하게 생겼다던가, 아니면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자세히 보니 눈 사이가 먼 걸 화장이나 안경으로 커버하고 있었다던가, 이런 이미지와 실제의 조합을 적절히 사용해줘야 합니다. 실제에만 집중하다 보면 그림이 재미없어질 수 있고요. 아무런 이미지 표현이 없기 때문에 진짜 똑같이 그려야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미지에만 집중하다 보면 그 사람과 닮지 않게 그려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좀 더 해보자면, 이미지는 얼굴 말고도 표현할 수 있는 여러 장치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사람이 입고 있는 개성 있는 옷을 표현한다든지, 특유의 대사를 말풍선으로 단다든지, 아니면 특유의 동작을 표현한다든지 등등 그 사람에 맞게 표현할 수 있는 서포트 이미지를 찾아내는 것이 캐릭터를 표현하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럼 제가 그렸던 그림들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카피추 너무 웃기지 않나요? 정말 대단한 크리에이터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이젠 원곡이 잘 생각나지 않는 지경입니다. 혹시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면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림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